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구십팔 곱하기 사십팔을 삼십 초 만에 푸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말도 안 된다고요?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자, 시작해 볼까요? 보통 두 자릿수 곱셈은 한 자리씩 곱하고 다시 더하는 방식으로 계산하죠. 연필과 종이가 있다면 쉽지만요. 머리로 계산하려면 정말 어렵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제가 삼십 초 안에 암산으로 푸는 아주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마치 슈퍼스타 K에서 심사위원들이 합격을 외치는 것처럼 쉽게 말이죠. 먼저 구십팔을 계산하기 편한 백으로 바꿔볼게요. 백 곱하기 사십팔은 식은 죽 먹기죠? 바로 사천팔백입니다. 구십팔에 일을 더했으니 사십팔에 이를 곱한 구십육을 빼줘야 해요. 사천팔백에서 구십육을 빼면 얼마일까요? 참 쉽죠? 바로 사천칠백사입니다. 정말 간단하죠? 숫자를 다루기 쉽게 바꾸면 빠르고 정확하게 계산할 수 있어요. 마치 김연아 선수가 빙판 위에서 스핀을 하는 것처럼 말이죠. 다른 방법도 있어요. 사십팔을 오십으로 바꿔보는 거예요. 구십팔 곱하기 오십은 사천구백이죠. 여기서 구십팔에 이를 곱한 백구십육을 빼면 돼요. 그럼 사천구백 빼기 백구십육은 네, 맞아요. 사천칠백사입니다. 오늘 두 자릿수 곱셈을 쉽고 빠르게 하는 방법을 배워봤어요. 꾸준히 연습하면 여러분도 암산왕이 될 수 있어요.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